별난 고양이를 찾아 떠난 길.
고양이가 연기를 한다니까요?
땅하고 죽으라면 죽고 아주 하라는 신용을 다 해요. 아주 요미한 고양이에요.
강아지도 아니고.
그렇죠.
죽은 척하는 고양이가 경기도 수원에 살고 있다는데요.
여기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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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신 PD가 포착한 단서. 아니, 얼마나 유명하길래 문 앞에 사진까지 붙어 있을까요?
맞네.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건 죽은 척은 아니야.
이 고양이 아닐까요, 선생님? 이게 보시면은 이 고양이가
문 앞에서 이렇게 하면 어떡하세요?
누구세요? 괜찮으세요?
아유, 신 PD 첫 만남부터 뱅뱅 도네요.
아, 지금 괜찮습니다.
예, 근데 누구세요?
아, 예?
예.
아, 저희 KBS에서 왔는데요.
아, 예, 예.
예, 아니, 앞에 고양이가 크게 있어가지고요. 죽는 척하는 고양이 혹시 그 고양이?
예, 이 동네 슈퍼스타입니다.
그럼 이 고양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지금 이 고양이?
아, 예, 여기 없고 저쪽에 있어요.
네.
슈퍼스타는 원래 한 번에 만나기 어려운 법이죠.
여기입니다.
예?
여기에요.
여기에요?
예, 예. 여기에 있어요.
아니, 근데 여기는 그냥 주차장이잖아요. 이곳에 고양이가 있다고요? 아무리 봐도 안 보이는데요?
승환아!
이름도 있어요.
승환아!
선생님, 지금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예, 승환이 부르는 소리예요. 딱딱 소리 내고 내 목소리 들으면 이름 불러주면 승환이가 찾아옵니다.
나비야 이렇게 부르는데.
키우시는 고양이가 아니에요?
예, 길고양입니다.
아, 길고양이가 온다고요? 승환아, 승환아.
아니, 근데 아저씨 말처럼 이름을 부르면 진짜 오긴 오는 거예요?
보이지도 않는데 지금은.
아하, 보이시나요? 응답이라도 하듯 담벼락을 넘어 극적으로 나타난 고양이 한 마리.
어머머머.
그리고는 아저씨 곁으로 다가오더니
김승환 앉아. 그래.
아니 무슨
어구, 말도 참 잘 듣네요.
승환아.
전국의 김승환 씨.
드디어 나타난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펑퍼짐한 뒤태, 요염한 표정에서 나오는 불꽃 카리스마까지.
밝은 갈색이.
안녕하세요. 제가 수원의 슈퍼스타 승환입니다.
이게 딱 부르면 오네요.
예. 내가 이제 어릴 때부터 이렇게 신호를 주고 이름을 불러줘가지고 내 목소리 기억하니까. 승환아.
아저씨가 이름을 부르면 어디에 있든 나타난다는 승환이.
와.
승환아.
승환아 하고 불렀다 하면 척하고 진짜 용케도 알고 등장하는 신통한 녀석.
이야.
놀라운 능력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빵만 하면 무조건 쓰러집니다. 빵! 빵!
아저씨의 빵 소리에 힘없이 푹 쓰러지는 승환이.
죽었어.
바로 쓰러졌어.
아니, 승환이 눈까지 감고 진짜 죽은 것처럼 꼼짝도 안 하네요.
눈까지 감았어요.
하지만 어허, 요 꼬리를 보니까 승환이 아직 살아있네. 살아있어.
아, 귀엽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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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빵, 빵, 빵!
아우, 기가 막힙니다.
빵! 빵!
너무 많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저씨가 빵빵 두 발을 쏘면 승환이도 한 번, 또 한 번 박자까지 맞춰 쓰러집니다. 정말 죽는 척하는 연기가 명배우인데요. 그러면 신 PD가 빵을 하면
신기하네.
빵! 빵!
튕겨서 나가네요.
아우, 보는 제가 다 민망하네요. 심드렁하네요.
빵!
하지만 다시 아저씨가 빵 하자 총 맞은 것처럼 명연기를 펼칩니다.
우와.
<laughs> 이게 왜 선생님한테만 진짜 빵 하면서 딱 쓰러지네요, 그냥.
진짜 별나네.
예, 당연하죠. 빵!
빵.
빵!
제대로 맞았어요.
아빠의 빵 소리에 제가 왜 죽은 척을 하냐고요? 아빠가 너무 즐거워하기 때문이죠. 난 아빠가 기뻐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다고요. 야오. 아빠를 무한 사랑하는 승환이도 피하고 싶은 게 하나 있다고 하는데요.
뭐 하고 있어? 이 뭐고? 왜 이렇게 더럽노? 어?
목욕?
갑자기 빗을 꺼내드는 아저씨. 승환이 질겁을 하는데요. 바로 몸당장을 위한 공포의 빗질을 가장 싫어한다고 합니다. 빗질이 시작되자 강하게 싫은 내색을 하는 승환이.
아, 귀여워.
아, 진짜 싫다. 빗질 싫어. 야오. 급기야 탈출을 감행해 보지만
빵! 빵!
<laughs> 와, 절대 복종이에요.
빵 소리에 나도 모르게 다시 죽은 척을 하고 마는 승환이.
아, 그 와중에서도.
아유, 우리 승환이 체념을 했습니다.
와, 진짜 아저씨 정말 좋아하네, 승환이.
아빠 미워. 영. 아무리 승환이가 별나다지만 의심 많은 신 PD, 다른 고양이들도 한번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아이, 되겠어요?
호기심 왕성하고 콧대 높기로 소문난 고양이들은 여기에 다 모여 있습니다.
빵! 야, 진짜 도도해 보인다.
이제 저희가 시키는 뭐 빵 이런 것들도 막 가능할까요?
그런 것도 그래도 제 말 잘 들으니까 아마 가능할 것 같은데요.
고양이
첫 번째 주자 7살 모카.
모카 빵! 빵!
<laughs> 모카빵.
모카 빵!
<laughs>
모카 빵!
엄마, 귀찮아요.
모카빵, 모카빵.
아, 귀찮다고. 미션 실패. 다음은 승환이랑 같은 종인 규리.
규리 빵! 빵!
또 실패죠.
빵!
앙!
울었어요. 하지 말래요.
하지만 우리의 승환이는
빵!
혼자 길을 걷다가도 아저씨의 빵 소리는 기가 막히게 알아듣습니다.
어떡해.
빵!
진짜, 와.
그래서 신 PD가 깜짝 실험을 제안했습니다.
예, 예,
빵 말고 뭐 삥, 뽕, 뻥, 뻥, 뻥 뭐 이렇게 하면은 얘도
귀여워요.
진짜 짓궂다.
그럼 똑같이 이게 죽는 척을 합니까?
안 할 것 같아요.
삥.
안 해요?
예, 아직 해보진 않았는데, 빵 소리에만 쓰러진다고. 승환아, 빵, 빵, 빵.
뻥.
지금 헷갈려요.
꿈쩍도 하지 않는 승환이.
뭐지?
그렇다면
승환아, 뽕, 뽕.
뽕!
신기하게도 승환이는 다른 소리엔 전혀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굳이 뽕!
승환아, 빵, 빵.
뺑! 야, 빵만 알아들어.
하하, 이렇게 똑똑한 승환이를 아저씨는 어떻게 만난 걸까요?
승환아, 대단하다.
한 4년 전쯤에 주차장에서 고양이가 한 서너 마리 우는 소리가 크게 들렸어요. 그러니까 로드킬 당했는지 어쨌는지 승환이 혼자만 남았어요. 남아가지고 그때부터 계속 얘만 이뻐하고 밥을 주게 됐죠.
주차장에 홀로 남겨졌던 어린 승환이를 지극정성으로 돌봤다는 아저씨. 그 덕분일까요? 아저씨와 승환이는 둘도 없는 단짝이 됐습니다.
쥐를 <laughs> 주셨네요.
승환 이쪽. 그렇지. 왼쪽. 왼쪽.
알아듣네.
그렇지. 오른쪽. 오른쪽. 와. 승환아.
승환이의 개인기 하나씩 늘고 있다고 합니다.
걸어. 앉아. 앉아. 앉아서. 그렇지.
앉아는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손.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강아지가.
오른손.
보통 고양이는 도도하잖아요.
그러니까요.
뽀뽀.
와. 뽀뽀까지!
이렇게 뽀뽀하는 고양이가 또 있을까요?
와.
신PD 보고만 있을 수 없죠?
하지 마! 아.
욕심이 과했던 신PD. 아니, 승환이 그렇게 쉬운 남자 아니라고요.
도도하네요.
아우, 진짜 불쾌했다옹. 아무리 봐도 너무 똑똑한 승환인데요. 혹시 천재 고양이는 아닐까요? 승환이 행동이 담긴 영상을 수의사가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수의사도 믿기 힘든 승환이의 연기.
빵!
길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사람 손을 잘 타지를 않아요. 그래서 사람 손길도 잘 이제 받지 않는 편인데 말하는 거에 대한 이제 반응들을 다 이해를 하고 있어요. 앉아가 어떤 뜻인지, 그리고 기다려가 어떤 뜻인지, 그리고 뭐 빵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를 모두 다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인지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승환이처럼 말 잘 듣는 고양이 교육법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나만의 교육법인데, 첫째는 눈높이를 맞추고, 둘째는 신뢰죠. 믿음. 그러니까 나하고 친구라는 거를 끊임없이 교감을 하는 거죠.
서로의 눈과 눈을 마주보는 것, 이것이 교육의 시작이죠.
점. 그렇지. 왼손. 어이구, 양손. 그렇지. 아이고, 오, 그래.
끊임없는 교감을 통한 믿음도 중요합니다.
어? 잘 잤어?
마지막 비법은 꾸준한 반복 학습인데요. 요즘 승환이가 매일 반복하는 게 있다고 합니다.
아빠. 아빠.
말을 할까요?
아니, 그렇게 말고 아빠.
아니, 우리 애도 잘 못하는.
<laughs> 싫어?
아빠를 가르친다는 자체도 무슨 얘기지만 어떤 말을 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언젠가 할 것 같아.
모르겠는데 지금 뭐 대답할 수 있는 정도, 네라든지 뭐 가장 기초적인 <laughs> 엄마라든지 그 소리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다음엔 말도 해볼게요.
오래오래 건강하게 잘 살자. 응? 뽀뽀.
어, 신기하다.
스치듯 지나던 인연에서 이제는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된 승환이와 아저씨.
고양이가.
아저씨의 한결같은 사랑이 있으니 승환이의 내일이 더 기대됩니다. 죽은 척하는 고양이 진짜 있었습니다.
빵.
사실 확인!